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아, 오늘 제가 모교, 고등학교 모교 <laughs> 동문체육대회에 와 있는데요. 아, 캠퍼스 내에 어, 아주 그 멋진 백송이 있어서 백송을 한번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감상을 해 보실까요? 자, 이 녀석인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범상치 않죠? 수형도 예쁘게 잘 잡혔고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균형미가 살아 있어요. 그래서 얘는 둥근 소나무형으로 주로 자라기 때문에 스스로 스스로 수형을 잡아갑니다. 인위적으로 이렇게 키운 것이 아니라 어, 백송 자체가 어, 둥근형으로 자라기 때문에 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초보자들도 얼마든지 이렇게 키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수고가 약 한 칠 미터 정도 나옵니다. 육, 칠 미터. 굉장히 높은 나무인데요. 그 수령이 오래됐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전체적인 균형 감각이 살아 있고요. 어, 동서남북에서 바라봤을 때도 아주 수형이 정말 멋지게 잡혔어요. 원래의 수형이 이런 수형이죠. 그리고 백송은 원산지는 중국입니다. 우리나라에 그 도입된 지는 약 한 육백여 년 정도 됐고요. 그 대다수가 이렇게 큰 나무들은 보호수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백송은 성질이 어려서 그 자라기는 자라는 과정이 굉장히 까다롭고 어 좀 전문성을 요합니다. 그래서 약 한 일 미터 정도까지 키우는 과정이 아주 어렵습니다. 까다롭고요. 그 다음부터는 잘 자라죠. 그래서 그렇게 흔하지가 않습니다, 이 나무가. 그만큼 이제 키우기가 어렵다는 얘기인데요. 아, 그래서 좀 희소 가치가 있기 때문에 좀 고급 수목으로 어, 인정을 받고 있죠. 고급 조경수로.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부분에 분지된 부분을 보시면 어, 물론 이제 좀 정리해야 될 가지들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교차, 크게 교차하는 가지들 없이 쭉쭉 잘 올라갔습니다. 어, 밑에 보시면 근부를 보시면 어, 좀 가분수죠. <laughs> 어, 분지된 부분이 너무 발달이 돼 가지고 어, <laughs> 조금 좀 너무 지면 부위가 너무 빈약해서 윗부분이 좀 너무 사람 좀 뭐랄까 너무 굵죠. 그래서 가분수 수형이 돼 버렸는데 그게 조금 좀 아쉽기는 하네요. 그래서 뭐 말 그대로 흰백자에 소나무 송자니까 아, 이렇게 나이를 먹을수록 수피가 수피가 이렇게 하얘지죠. 그래서 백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이 이제 비대기인데요. 어, 가을철 비대기인데 비대기에는 저렇게 껍데기가 수피가 벗겨지죠. 벗겨지면서 이제 수피 팽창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 위로 올라가시면서 봐도 가지들이 쭉쭉 올라갔죠. 이렇게 교차되는 가지들이 이렇게 별로 안 보이죠. 그래서 이제 좀 평행지나 아, 요런 것들 조금만 정리를 하면 좀 이 우측에 요렇게 좀 옆으로 어, 좀 밑으로 처지는 아이들, 그런 애들만 제거하면 뭐 아주 수형 뭐 A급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거의 특수목 수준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백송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공부해 보시고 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어, 문의를 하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 어, 백송 그 대목들을 한 오십여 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 어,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은 횡성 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